정말 기다렸던 오늘의 경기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좋은 타이밍이에요. 넘겼습니다.
자, 이거 살리나요?
아, 지금 헤딩 좋긴 했는데요. 키퍼의 선방이 그대로 때렸어요. 골망을 흔듭니다. 파도 치는 소리가 골문에서 들렸습니다.
아, 좋습니다. 멋진 골입니다.
아, 정말 정확했어요. 지금은 거의 골대에 맞을 뻔했는데요. 구석으로 잘 차 넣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코너 하단 구석 정말 예리하고 날카로운 슈팅이었습니다. 네, 마무리 확실합니다. 평소에 저각도에서 골을 잘 넣는 선수거든요.
캉테가 움직입니다. 딩요 엉덩이 흔들며 수비를 제칩니다. 결정적 기회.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 나왔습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공 잡는 싱크나길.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자, 슈팅까지 가나요?
이렇게 헤딩할 바에는 동료에게 양보하는 게 나았을 텐데요. 골키퍼 너무 쉽게 막아냅니다.
그렇습니다. 어, 원래 뭐 헤딩 슈팅이 키퍼가 막기 상당히 힘든 슈팅이지만 이 정도의 헤딩 슈팅은 오히려 키퍼가 제일 막기 쉽습니다.
네. 멋진 돌파 호나우지뉴. 공을 되찾아왔어요. 좋은 태클입니다. 공격수에게 넘겼습니다.
자, 좋습니다.
키퍼 잘 막아냅니다. 자, 선수들 간의 호흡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때려야죠. 슛! 이건 진짜 아깝겠군요. 동료들도 아쉬워합니다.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공 잡는 캉테. 들어가.